네, 안녕하세요. 임승현입니다. 음, 차가 좀 밀리고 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켰습니다. 음, 오늘은 제가 이렇게, 음, 다른 어떤 회사의 본부장님하고 좀 미팅을 좀 했습니다. 예, 미팅을 하고, 미팅을 하는 와중에 이제 우연히 제가 책을 출간했지 않습니까? 그 임사부 창업이라는, 창업노트라는 책을 출간했는데, 책을 출간한 거에 대해서 너무나, 어, 저를 되게 높게 평가해 주시고 이렇게 대단하다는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분한테 그랬어요. 어, 이렇게 사실은 이렇게 책을 집필해서 출간을 했지만은 그렇게 대단한 거 아닙니다. 대단한 사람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본부장님께서 그러더라고요. 십 년 동안에 많은 기업에 있는 사장님들을 만나고 여러 가지 어떤 컨설팅을 얘기를 하면서 많은 미팅을 가져봤는데, 십 년 동안에 회사를 운영하는 사장이나 대표가 책을 직접 출간하는 경우를 처음 봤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얘기하시면서. 그러면서 저보고 되게 독특하다고 <laughs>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참고로 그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 달에 처음 이제 책을 집필하려고 이제, 어, 이제 집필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기획하고 이제 시작을 해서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에 제 집필이 끝났습니다. 예, 한 대략 육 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참고로 육 개월 정도 걸렸는데 그 기간 안에, 음, 사실은 저희 회사가 그 삼 분기, 사 분기가 가장 바쁜 시기입니다. 예. 제일 바쁜 시기다 보니까 삼 분기하고 사 분기에 제일 바쁜 시기에 또 집필 활동을 또 회사에서 일 끝나고 집에 가면은, 어, 이제 또, 또 글을 써야 되고 하는 일이, 어, 쉽진 않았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쉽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하루 종일 사업적인 구상과 여러 가지 얘기를 그 하다가 집에 와서 그 생각을 또 분리시켜야 되거든요. 이제 또 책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글 쓰는 거에 이게 너무 쉽지가 않았습니다. 너무 바쁜 시기다 보니까. 그래서 <laughs> 아, 다음에는 책을 쓸 때는 이렇게 바쁜 시기에 쓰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하지만은 이렇게 써보면서 이제 책을 바쁜 시기에 써서 되게 집중력 있게 한번 써봤습니다. 처음으로 집필한 책이지만은 사실은 작년에 쓸 때 계획했던 것 중에 하나는, 쉽게 말해서 올해는 내가 또 다른 제이의 어떤 일을 한번 도전을 해보, 해봐야겠다라는 생각하에, 어, 책을 집필하겠다라는 생각을 먹고서 이제 시작을 했던 겁니다. 그러면서 정말로 책 쓰는 거는 솔직히 평생 한 번도 써보지 않은 사람들이 거의 태반이잖아요. 저 또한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런 도전을 한번 해보고 이거를 통해서 책을 쓰고 나서 과연 제가 어떻게 바뀌었을지, 그리고 제가 어떠한 영감을 얻었을지, 어떠한 자신감을 얻었을지 이런 거를 한번 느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 힘든 과정 속에 어, 시간을 쪼개고 하면서 하루에 뭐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이러면서 틈날 때마다 생각나는 거 쓰고 계속해서 이렇게 써봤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제가 해왔던 모든 것들이 정리하는 시간도 됐었고요. 그러면서 또 책을 쓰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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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꼭지가 이제 책을 계속 쓰다 보니까 점점 또 글을 쓰는 거에 대한 그 요령이라고 해야 되나? 또 그런 거에 대한 어떤 글쓰기에 대한 기술도 조금씩 늘어가고 내용도 조금씩 좋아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책이 다 완, 완성됐을 때는 이제 너무 아쉽고, 아, 왜 이거밖에 못 썼을까라는 아쉬움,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두 번째 책을 쓸 때는 조금 더 앞으로 좀 어떻게 써야겠다라는 또 자꾸 욕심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음, 어, 이게 책이라는 거를 쓰고 나서 주변에서 너무나 이렇게 책 쓴 거에 대한 반응이 좋고 너무나 대단하다는 얘기를 많이 해주시고 그걸로 인해서 조금은 저를 또 달리 보시고 <laughs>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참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게 내심 좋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아, 진짜 내가 큰일 했나? <laughs> 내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정말로 이게 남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해냈다라는 약간 그런 성취감도 있고요. 예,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음, 혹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제가 이제 책에 대한 얘기를 앞으로 영상을 통해서 좀 제가 어떻게 책을 썼고 어떠한 방법으로 좀 이렇게 썼는지 여러 가지 한번 얘기를 다뤄볼 겁니다, 앞으로. 근데 한번 책을 집필하고서 책을 내는 거를, 어, 출간하는 거를 한번쯤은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충분히 가능하고요. 제가 해보니, 저 같은 사람도 해보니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걸 이번에 좀 느꼈고, 이거는 너무나 미지의 세계, 다른 세계의 얘기가 아니고 누구든지 도전할 수 있고요. 그거를 통해서 꿈과 자신감을 좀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분명히, 어, 장담드리고요. 음, 이렇게 나의 이름으로 활자, 활자로 된 어떤 책이 나왔고 이런 저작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만 해도 너무 좀 이렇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책값은 뭐 기-, 비록 한 만 오천 원 정도밖에 안 할 수 있습니다. 그 만 오천 원이, 어, 진짜 뭐 간단한 건 뭐 우리 뭐 식사 한 끼 정도 될 수도 있는 금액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책이라는 거는 그 이상의 몇십 배의 가치가 있다라는 걸 요즘에 조금 조금씩 느껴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 저같이 좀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있거나 또는 이렇게 창업을 통해서 하시면서 또는 어, 지금 되게 많이 힘들어, 조금 뭔가를 돌파구를 찾고 싶어, 이런 분들이 한번 도전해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나 지금 돈 너무 잘 벌고 있고 너무 잘 나가.
이런 분들보다는 지금 뭔가 좀 정체돼 있고 새로운 돌파구를 찾고 싶고 그걸 통해서 어 뭐 그런 좀 이렇게 제이의 꿈을 꾸고 싶고 이런 분들이 한번 도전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음 오늘은 한번 영상 <laughs> 속에서 자꾸 요즘에 그렇게 책 저걸 통해서 이렇게 많이 연락도 주시고 하는데 어 사실은 뭐 그렇게 대단한 사람 아니고 어 충분히 누구나 다 쓸 수 있고, 네, 저도 이제 한번 내년에는 두 번째 책을 한번 도전을 다시 한번 해보고 싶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꼭 한번 저와 같은 비슷한 어떤 이런 사업을 하고 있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한번 좀 추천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 충분히 쓸 수 있고, 음, 대필 같은 거 해서 쓰는 거 말고요. 자기가 직접 한번 집필해서, 네, 이렇게 수정 받으면서 이렇게 한번 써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책쓰기에 대한 얘기는 한번 다음 영상에서도 한번 많이 한번 해볼게요. 네, 고맙습니다.